이게 크로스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멈춰 오는 거잖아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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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아, 내 아바타로 만들고 싶어.
이렇게 오는 거 괜찮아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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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아, 내 아바타로 만들고 싶어.
이렇게 오는 거 괜찮아. 네, 이렇게 가는 거.
하려면 이것도 쓰리 핑거 이렇게 걸리니까 너도 모르게 이렇게 걸리니까 이 힘이 없잖아 지금. 로테이션으로 가는 거야. 내가 하나. 저거 맞춰봐.
네.
방향 가잖아. 맞춰 저거. 땅바닥에다 맞추라고. 방향으로 가지 말고. 못 맞추잖아. 아, 나는 한 세, 세 번 정도 맞출 것 같은데.
아!
감각이 되나? 민준이가. 어?
맞춰봐!
네.
이제! 해줄게! 야! 오케이! 더 낮아야 돼, 더 낮아야 돼.
아, 제일 어렵다 이거. 아.
몇 번을 말해. 너를 못 믿는다니까. 아유, 자기 자신도
만, 약간 만든 느낌이야, 방금.
왜 만들지?
어? 아, 저기 원망 쇼판 던지라니까. 캐치할 때 미안해?
응?
다칠까봐?
아닙니다.
아! 오케이! 야, 정확히 맞췄어.
오. 아니 지금 베스트야. 또 하라고.
네.
그렇지!
나이스.
오케이.
힘 써, 자꾸 그렇게.
넘기겠습니다.
아, nice ball.
못하겠다, 이제.
Nice ball.
그렇지! 오케이.
볼.
수고한다, 수고한다, 그자.
어.
나이스 볼!
이제 감 잡아.
그렇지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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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누가 쳤는데 여기까지 나온 거야?
오케이! 나이스 볼!
체인지업은 직구라니까. 직구는 지금 스윙을 네가 백 퍼센트 다 하잖아. 체인지업은 더 강하게. 변화구라고 생각하면서 던지면 볼을 못 던진다니까. 이렇게 스윙을 강하게 하면 타자가 느낌이 나온다니까. 네 여기 팔, 이 손, 손의 스윙을 보고 힘, 힘 없이 그냥 던지면 저런 거는 스윙 택도 안 하고 손가락 끝에서 힘을 줘야지 마지막에 끝에서 볼이 탁, 탁 꺾이고 하지. 거기서 앞에서 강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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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준다고 생각해. 너를 못 믿으면 뭐 어떻게 누구를 믿냐 마운드에서 빠져도 되고 패대기 쳐도 상관없다니까. 대신 포인트를 얘가 던져야 되는 몸으로 느끼잖아, 이 감각을.
아, 이제 좌타자한테 사용할 수 있는 공이 이제 확실하지 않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저도 오늘 캠프 목표를 잡고 왔기 때문에 감독님하고 좀 좌타자한테 쓸 수 있는 공이 어떤 건지 좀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. 체인지업, 그 서클 체인지업 연습하고 있고요. 지금 네. 아, 그럼요. 이제, 이제 시작했는데 네.